네.
오엑스 질문을 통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이름하여 첫 연출은 너무 어려워입니다.
음. 첫 연출은 너무 어려.
<laughs> 아, 어, 훅 들어오네요. 어, 괜찮았어요. 어, 이 방송 작가님들이 노래도 가능하구나.
아, 예, 예.
춤도 추는 줄.
네네네. 그럼요, 그럼요.
네. 자, 첫 연출은 너무 어려워. 오엑스 팻말로 답변해 주시고 부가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. 공모전을 준비하면서 진심으로 욕이 우러나온 적이 있다.
음.
단전에서부터. 하나, 둘, 셋.
아.
아, 여기는 안 하셨.
아, 예. 없어요? 없을 수가 있습니까?
어, 이게 저희는 이제 저랑 그 신우창 감독님이랑 두 명이서 했기 때문에 어, 뭐 제 마음대로 하면 되는 거여서.
네. 어. 음.
<laughs> 네, 뭐
오, 편안하셨군요.
아.
딱히 왜 평소보다 네, 훨씬
아, 그래요. 음.
아,
수월하게
네.
네. 어,
감독님과도 너무 잘 맞고 그래서.
네.
아.
어떤 순간에 두 분은 욕이 막 치밀어 오르셨나요? 어떤 순간에?
장마철이었는데 강아지들 그 야외 인서트를 딸 때마다 비가 오는 거예요.
음.
아이고야.
분명히 아침에 일기예보 확인을 했는데 나가자마자 비가 오는데
아.
네.
아.
특히 그 강아지들이 못 들어가는 공간들이 제한적인 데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꼭 필요한 야외 그림들이 있었는데
음. 음.
음.
그때마다 되게 신기하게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정말 한 네다섯 번씩 시도해서 찍었던 촬영도 있고 부산도 두 번씩 왔다 갔다 하고.
네. 이렇게, 이렇게 우아한 얼굴에서 어떤 욕이 보통 올라옵니까?
애들이 있으니까 이제 욕은 못하고
아, 야, 아, 어, 욱! 막 이렇게 속으로.
아, 속으로?
애들이 있으니까 욕은 못하지만 그 촬영하시는 감독님이랑 허공에서 눈이 마주치면
아.
아,
서로 욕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죠.
아.
그 마음.
<laughs> 눈빛으로. 네.
네.
네네.
우리 작가님은 어떨 때?
아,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알아서 해야 되니까 제 발등을 제가 찍은 것 같더라고요.
음. 음. 아, 스스로한테.
아,
네네. 아, 내가 이걸 왜 했지?
아. 어.
음,
네, 그래서 좀 욕은 아닌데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.
힘들었다.
어.
네네.